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의 아내로 삼았어요. 나발의 아내였죠. 나발은 어리석은 자다 그런 뜻이었는데 이 아비가일은 굉장히 남편하고는 다르게 총명하고 아름다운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굉장히 진노에 있었는데 그 진노를 사그라뜨리는 굉장히 지혜로운 말을 잘했었어요. 나발이 죽었기 때문에 이 아비가일은 자유로운 몸이 되었고 다윗이 자기 아내로 삼고자 해서 결국에는 어, 아내가 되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또 취해요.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자기 아내가 되는 겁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 여성에 대한 것을 굉장히 좀 약해요, 다윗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는 사건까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게 아비가일로 충분히 만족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사울은 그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줬어요. 이게 원래 어, 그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에 그 사울과 사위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 미갈을, 미갈도 또 다윗을 사랑했거든요. 근데 이제 미갈을 다른 사람에게 준 거예요. 다윗이 계속 도망을 다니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이르러 가로되 다윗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이 십사람 저번에도 그랬었죠. 이게 사울에게 계속 밀고를 했었어요. 다윗이 여기 있습니다. 다윗이 여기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말해서 다윗이 굉장히 좀, 어, 불리한 상황까지 몰렸었는데 이번에도 그런 겁니다. 놀랍게도 이 십사람들은 그 유다 사람들이에요. 유다 그 지파 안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윗을 오히려 도와줘야 되는 그런 사람들인데 사울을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진짜 원수는 멀리 <laughs> 멀리 가서 찾을 것도 없다고. <laughs> 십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이게 사실 히브리어로 보면은 십이 아니라 그 집이라는 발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집 사람이라고 하면 더 좋은데 어쨌든 우리나라 한글 성경에는 십사람이라고 이렇게 그 적었네요. 그 사울이 일어나서 십 황무지에서 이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을 또 데리고 가는 거죠. 저번에 사건이 좀 연상되지 않습니까? 저번에도 삼천 명 데리고 왔다가 돌아가게 되는데 이번에도 좀 비슷해요. 삼천 명을 또 데리고 왔어요. 다윗이 알아요. 아, 이게 나를 따라 들어왔구나 깨닫고요. 그리고 탐정을 보내서 사울이 진짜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사울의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대 장관 아브넬이 유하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 가운데 누웠고 백성들은 그를 둘러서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 아브넬이라는 거 이거 그냥 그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아버지는 넬이다 그런 뜻이에요. 아부가 아빠 그런 거거든요. 아버지. 그래서 아버지는 넬이다. 그래서 넬의 아들이니까 아버지는 넬이다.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사울과는 친척 관계예요. 이게 아부라는 게 그래요. 그래서 뭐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게 뭐, 뭐 아브람 뭐 그렇고 또 아비멜렉, 그 아비는 비가 되면은 이가 들어가면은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아비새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나의 아버지는 새다 <laughs> 그런 거냐? 그 비슷해요. 새가 그냥 새가 아니라 이새라는 겁니다. 이새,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다 그러는데 이 스루야가 누구냐면은 다윗과는 그 배가 다른 이복 누나예요. 이복 누나의 어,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도 이새다 그런 거죠. 그래서 다윗과 이렇게 한 편입니다. 사울과 아브넬도 이게 친척 관계고 다윗과 뭐 아비새도 친척 관계고 이렇게 좀 서로 가족끼리 이렇게 좀 연대가 맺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누가 나로 더불어서 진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아비새가 가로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봤더니 사울이 진의 가운데 누워있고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창은 머리 곁에 꽂혀져 있고 땅에 꽂혀져 있고 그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서 누워 있었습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당신에게 오늘 이 원수를 당신 손에 붙이셨나이다. 청하오니 나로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도 없습니다. 한 번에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정말 절호의 기회가 또 온 거죠. 아비새에게 말해요. 죽이지 말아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는 자 치면은 죄가 없겠느냐. 죽이지 말아라. 하나님이 사시거니와 하나님이 그를 칠 거니까. 사람이 그 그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칠 자격은 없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는 자를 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한테 또 맡기는 겁니다. 혹 죽는 날이 이르거니와 전장에 들어가서 망하리라. 진짜로 그렇게 됩니다. 어, 어, 삼십일 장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사울이 죽는데 전장에서 싸우다가 부상을 당해요. 그래서 스스로 이제 목숨을 끊는 그런 식으로 죽게 됩니다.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는 자 치는 거, 이거는 여호와께서 금하신 것이니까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어, 가자 하고 다윗이 그 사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났어요. 그래서 깨든지 이를 보든지 알든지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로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을 자고 있었어요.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꼭대기에 서니 산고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에게 대해서 외쳐가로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느냐, 아니하느냐. 아브넬이 대답하여 가로되 왕을 부르는 자 너는 누구냐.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중에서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런데 네가 어찌해서 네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보호하지 않았으니까 그럼 너는 죽어서 마땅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너의 행한 일을 선하지 못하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어, 너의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는 죽어 마땅하다. 어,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또 이런 식으로 말해요. 내 아들 다윗아. <laughs> 저번에도 그랬었잖아요. 내 아들 다윗아 그랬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내 아들 다윗아 그러면서 이것이 네 음성이냐. 다윗이 가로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입니다. 왜 나를 쫓습니까? 내가 뭘 잘못했길래 자꾸 <laughs> 나를 쫓아옵니까? 나를 그렇게 하지 마소서 그러는 거죠.
어, 만약에 어, 내가 그 만일 왕을 격동시켜 나를 해하려고 하는 것이 여호와시면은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만은 만일 사람들이 그런 거면은 그들은 저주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해요. 나를 쫓아오는 거 필요 없다. 왜 나 같은 자 벼룩 같은 거를 수색하려고 직접 왕이 오셨습니까? 이렇게 어, 나는 그런 가치가 없으니까 그만 따라와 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사울이 가로되 내가 범죄하였다. 다윗아 돌아와라. 어, 내가 어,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다시는 너를 해하려고 안 하겠다. 내가 진짜로 대단히 잘못되었다. 어, 왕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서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각 사람에게 그 의와 신실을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붙이셨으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다윗은 계속해서 사울을 살려주고 있고 사울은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다가 이제 계속 깨달아요. 아, 내가 대단히 잘못되었구나, 대단히 잘못되었구나, 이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에게도 네가 복, 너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네가 큰 일을 행하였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이런 식으로 해서 각자 곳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근데 다윗이 스스로 또 생각하면서 내가 사울의 손에 망하리라 그러면서 이 원수되었던 땅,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들어가서 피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부터 굉장히 암흑기가 일어나요, 다윗에게는요. 그래서 다윗이 뭐 기도했다라거나 뭐 하나님께 의견을 여쭈었다라는 의견 뭐 그런 내용들이 전혀 없이 그냥 블레셋 땅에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게 됩니다. 어, 거기다가 나중에 그 블레셋 사람들을 도와서 이스라엘을 칠 뻔한 그런 일이 생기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오히려 나쁜 일이 다윗에게 일어나서 그 일이 무마가 돼요. 그래서 무산이 돼요. 그래서 안, 아, 블레셋 사람의 장수로서 이스라엘을 치는 일을 못하게 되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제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데 전혀 문제가 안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다음 장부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